안녕하세요. 내 몸 안에 준비된 의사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 또 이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세포의 일부, 예를 들어 뇌세포 1만 개가 어떤 사고로 또는 병들어 기능을 못하거나 죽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간이나 허파에 있는 세포 1000개가 암세포로 변한다면 또 어떻게 될까요? 병원에 가면 간단히 해결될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은 수십조 개의 세포들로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자들에 따라 적게는 15조 개부터 많게는 90조 개까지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는 대체로 30조 내지 40조 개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가 건강하다면 우리 몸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당연히 건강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세포들이 모두 건강하게 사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모든 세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선 수십조 개의 세포의 숫자가 줄지 않고 적정한 수를 유지하여야 하며, 동시에 모든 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흠이 없는 완전한 상태를 유지하여야 합니다. 수십조 개의 세포가 언제나 적정한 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온 세포와 아기에서 어른으로 성장할 때 늘어나는 세포가 죽을 때까지 살거나 세포가 죽은 만큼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 죽은 세포의 자리를 메워줘야 하는데, 이것은 가능한 일일까요? 다음으로 모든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모든 세포가 손상되지 않거나 손상될 때 완전한 상태로 복구되어야 가능한데, 이것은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은 세포의 손상과 복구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세포는 내부적이거나 외부적인 환경 변화로 인하여 손상을 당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러한 세포의 손상에는 핵이나 세포막, 미토콘드리아, 리보솜과 같은 세포 소기관에 생기는 경우는 물론 염색체에 들어있는 DNA의 염기에 생기는 경우를 포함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나의 세포 안에 들어있는 30억 쌍 60억 개의 DNA 가운데 하루 동안 100만 개 미만이 손상될 만큼 DNA의 손상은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손상된 세포는 고쳐서 원래의 형태로 복구해주지 않으면 손상된 정도에 따라 고유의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며 그중 일부는 암세포로 바뀌게 되는데, 이러한 세포가 많아지면 우리 몸의 각종 장기나 조직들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각종 암에 걸릴 수 있는 심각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세포 안에는 이처럼 손상된 세포를 원래의 정상적인 상태로 복구해주는 프로그램이 유전자의 형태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DNA의 손상에 대해서는 DNA의 교정이라는 절차를 거쳐 DNA가 손상된 정확한 위치와 손상된 DNA의 염기를 찾아낸 다음 다양하고 매우 정교한 방법으로 DNA를 원래의 모습으로 복구합니다. 손상된 정도가 심하여 복구하기 어려운 세포는 자멸사라는 준비된 방법으로 스스로 죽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일들은 세포 안에 미리 준비되어 있는 설계도에 따라 최고의 명의가 하는 일이며, 병원에 근무하는 의사가 하는 일도 세포의 주인되는 사람이 하는 일도 아닙니다. 여기에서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일이 세포 안에 미리 준비되어 있는 설계도에 따라 최고의 명의가 하는 일이라면 세포의 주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몸 안에 준비되어 있는 최고의 명의는 유전자라는 형태로 존재하는 프로그램이라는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과 같이 어떤 이유로 손상되면 작동하지 않으며 반드시 클릭해 주어야 기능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전자도 손상되지 않도록 평소에 유전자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유전자가 켜져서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클릭해 주는 것은 유전자의 주인인 사람의 몫입니다. 몸 안의 의사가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고 말한 히포크라테스의 말도 같은 뜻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세포 손상의 원인을 최소화하여 최고 명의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포 손상의 원인으로는 열이나 방사선과 같은 물리적인 물질, 산소나 포도당과 같은 필수적인 영양소의 부족, 일부 해로운 화학적인 물질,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 엘러지나 파킨슨병과 같은 면역성 질환 등과 같이 매우 다양합니다.
모든 세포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내 몸 안에 준비되어 있는 최고 명의의 몫이라면, 이 최고의 명의가 모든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도와주는 것은 주인인 나의 몫입니다. 이 소중한 진리를 반드시 기억하고 세포의 건강을 향상시키고 나아가 나의 건강을 지키는 친생명적인 생활 습관을 생활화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